작고 놀라운 씨앗이 계란 전체보다 그램당 더 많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이 씨앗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노년기에 가장 은밀하지만 위험한 질병 중 하나인 근감소증, 살초페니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60세 이후에는 몸이 눈에 띄지 않게 근육을 잃기 시작해서 어느 날 갑자기 일어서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심지어 병뚜껑을 여는 것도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여러분은 비싼 보충제보다 효과적인 7가지 슈퍼푸드, 그 중에서도 잘 알려지지 않은 씨앗 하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보면 이번 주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근육 강화를 위한 간단한 1일 조합법도 알려줄게요. 근감소증, 즉 근육량 감소를 뜻하는 의학용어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아요. 하버드 대학교에 따르면 60세 이후 매년 근육량의 1에서 3%가 손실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근력의 20% 이상을 잃을 때까지 이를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완전 단백질, 항산화제, 특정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이 과정을 늦출 뿐만 아니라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한 가지 씨앗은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7위, 병아리콩 가루. 병아리콩은 수프, 샐러드, 전통적인 후무스의 재료로 익숙할 수 있지만 병아리콩을 말려 갈아 만든 병아리콩 가루가 놀라운 식물성 단백질의 원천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100g의 병아리콩 가루에는 20g 이상의 완전 단백질과 섬유질, 철분, 엽산이 포함되어 있어 근육 피로를 줄이고 신경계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게다가 이 가루는 조리가 간단합니다. 수프를 걸쭉하게 만들거나 계란 없이 오믈렛을 만들거나 물에 한 숟가락 섞어 간단한 보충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영국 레딩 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병아리 콩 같은 분쇄된 콩류는 조리된 콩보다 노인들의 아미노산 흡수를 더 효과적으로 촉진합니다. 이는 분말 형태가 소화를 쉽게 하기 때문인데 이는 나이 들며 소화 기능이 느려지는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또한 병아리 콩에는 트립토판과 비타민 B6가 포함되어 있어 기분, 수면, 세로토닌 생성을 개선하여 근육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주방에 이 가루를 항상 준비해 두는 게 왜 가치 있는지 알겠죠? 하지만 이게 유용하다면 고대에서 유래한 6위 음식을 기다려 보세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6위, 모링가 분말. 모링가는 자연의학에서 다양한 효능으로 잘 알려진 식물입니다. 하지만 모링가 분말은 근육 영양면에서 숨겨진 보석입니다.
모링가 분말 한 숟가락에는 생체 이용률이 높은 단백질 7g, 우유 한 잔보다 많은 칼슘, 시금치보다 많은 철분, 바나나보다 많은 칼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은 노인들의 근육 합성을 촉진하고 근육 손실을 가속화하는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완벽합니다. Journal of Food Science and Nutrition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3개월 동안 모링가를 섭취한 노인들은 악력, 신체 균형, 에너지 수준이 개선되었습니다. 게다가 모링가는 활용도가 높아 스무디, 수프, 주스, 따뜻한 물, 심지어 아침 커피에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퀘르세틴과 클로로겐산 같은 항산화제는 일상적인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근육 세포를 보호합니다. 이는 몸 전체를 위한 자연스러운 강화제와 같죠. 이게 인상적이지 않다면 경제적이고 맛있으며 식단에 쉽게 포함할 수 있는 5위 음식을 준비하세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5위, 조리된 퀴노아. 퀴노아는 많은 사람이 곡물로 생각하지만 사실 곡물처럼 작용하는 씨앗입니다. 안데스 문화에서 수세기 동안 귀중히 여겨진 이유는 간단합니다. 퀴노아는 고기와 비슷한 비율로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조리된 퀴노아 한 컵에는 약 8g의 완전 단백질과 마그네슘, 망간, 인이 포함되어 있어 근육 섬유를 복구하고 뼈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퀴노아의 진정한 비밀은 단백질과 느리게 흡수되는 탄수화물의 균형에 있습니다. 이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해 근육 조직을 약화시키고 말초 신경을 손상시키는 혈당 급등을 방지합니다. 상파울루 대학교 연구원들에 따르면 일주일에 3번 퀴노아를 섭취한 노인들은 가벼운 운동 후 에너지 수준과 근육 회복이 개선되었습니다. 조리법도 간단합니다. 퀴노아 한 컵을 물 2배로 15분간 끓이면 채소, 수프, 샐러드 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기본 재료가 완성됩니다. 더 강력한 옵션을 원하시나요? 다음에 나오는 것은 근감소증과의 싸움에서 식물성 보물로 여겨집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4위, 단단한 두부. 대두에서 유래한 단단한 두부는 소화가 쉽고 칼로리가 낮은 완전 단백질의 훌륭한 식물성 원천입니다. 150g의 단단한 두부에는 약 15g의 단백질과 칼슘, 마그네슘, 천연 피토에스트로겐이 포함되어 있어 특히 60세 이상 여성의 뼈와 근육 밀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단한 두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 함량이 적고 단백질 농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중성적인 맛 덕분에 다양한 조리법이 가능합니다. 구이, 수프, 커큐마와 함께 스크램블 또는 부스러기로 속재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본 큐슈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4번 단단한 두부를 섭취한 노인들은 다리 근력 손실이 적고 걷는 균형이 개선되었습니다. 게다가 부드럽고 씹기 쉬운 두부는 치아나 소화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안전하고 완전하며 영양가 있는 선택입니다. 두부가 훌륭하지만 다음에 소개할 것은 많은 이들이 식물성 단백질의 왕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씨앗 3위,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는 간단한 간식이나 빵집에서 구운 씨앗으로 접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씨앗이 식물성 단백질의 풍부한 원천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100g당 약 21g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비타민 E, 셀레늄, 마그네슘이 풍부해 근육을 강화하고 신경을 보호하며 만성 피로를 예방합니다. 바르셀로나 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해바라기 씨는 특히 활동량이 줄어든 멀은 노인들의 근육 대사를 개선하는 효소를 활성화합니다. 또한 피토스테롤과 항산화제가 조직 노화를 유발하는 조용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엇보다 경제적이고 구하기 쉬우며 샐러드, 야채 크림, 집에서 만든 빵 또는 간식으로 한 줌 즐길 수 있습니다. 갈아서 사용하면 건강한 쿠키나 팬케이크를 만들 수 있는 영양가 높은 가루가 됩니다. 하지만 더 풍부한 필수 아미노산과 매일 쉽게 섞을 수 있는 다재다능한 씨앗을 원한다면 다음이 이상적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씨앗 2위, 사차인치 씨앗. 아마존 지역 원산인 사차인치 씨앗은 수세기 동안 원주민 공동체에서 음식뿐만 아니라 몸을 강화하고 활력을 연장하는 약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100g당 25에서 30g의 단백질을 함유해 식물성 세계에서 가장 단백질이 풍부한 씨앗 중 하나입니다. 또한 오메가3과 오메가6이 생선보다 많고 비타민 A와 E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흥미롭게도 사차인치의 아미노산 프로필은 매우 완전해 노인들의 흡수가 다른 식물성 단백질보다 뛰어납니다. 리마 영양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3번 사차인치를 섭취한 노인들은 한 달 동안 근력과 신체 활동 후 회복 시간이 개선되었습니다. 많은 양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루 한 숟가락으로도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땅콩처럼 볶아서 먹거나 분말로 만들어 과일, 오트밀, 스무디, 천연 요구르트에 섞을 수 있습니다. 맛은 부드럽고 견과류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하세요.
이 씨앗들이 모두 훌륭하지만 계란보다 단백질이 많고 대두보다 소화가 쉬우며 근육, 신경, 관절에 놀라운 재생력을 가진 씨앗이 있습니다. 이 씨앗은 나이 들며 근력을 잃는 것과 잃었던 활력을 되찾는 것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씨앗 1위 대마씨. 60세 이상 주방에 꼭 있어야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식물성 보석 대마씨 hemp seeds입니다. 대마씨는 100g당 31에서 33g의 단백질을 함유해 계란 100g당 약 13g 보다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양뿐만 아니라 질도 중요합니다. 대마씨의 단백질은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한 완전 단백질로 생체 이용률이 높고 소화가 쉬워 장 문제나 효소 생성이 줄어드는 노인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또한 마그네슘, 철분, 아연, 칼륨, 인, 오메가3과 오메가6 지방산이 완벽한 균형으로 포함되어 있어 근육을 키울 뿐만 아니라 신경계를 보호하고 만성 염증을 줄이며 나이 들며 약해지는 관절을 강화합니다. 캐나다 앨버타 대학교 인간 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8주 동안 매일 대마씨 두 숟가락을 섭취한 노인들은 근력과 균형이 개선되었을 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 기분, 소화도 좋아졌습니다. 왜 이게 중요한지 아시나요? 잘 자고 잘 소화하며 평온한 몸은 근육을 재생하는 몸이기 때문입니다. 부작용, 화학물질, 공정이 필요 없는 순수한 씨앗으로 매일 간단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트밀, 과일 스무디, 퓨레, 야채 크림, 샐러드 또는 밥에 한 숟가락 추가하세요. 조리가 필요 없고 맛을 바꾸지 않으며 가스나 무거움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퀴노아, 사차인치, 아마씨 같은 다른 씨앗과 조합하면 근육 손실에 대한 완벽한 영양 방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비싼 알약이나 보충제 없이 주방에서 직접 만들 수 있는 방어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신체 노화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7가지 슈퍼푸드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요. 대마씨가 계란보다 단백질이 많다는 걸 이미 알고 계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미 사용 중이거나 시도하고 싶은 씨앗이 있다면 어떤 건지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이 모든 것을 일상에서 쉽게 조합하고 복잡한 식단 변화나 레시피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집에서 근육을 활성화하는 가장 효과적이고 실용적이며 맛있는 조합을 소개합니다. 60세 이상을 위한 근감소증 예방, 아침 식사 믹스. 필요한 재료: 대마씨 한 숟가락, 주인공, 조리된 퀴노아 2숟가락, 아마씨 가루 한 숟가락, 해바라기씨 또는 4차인치 볶은 것 한 숟가락, 무설탕, 천연 요구르트 또는 무가당 식물성 음료 반 컵, 바나나 또는 사과 반 개 잘게 썬 것. 선택사항. 레몬즙 몇 방울. 만드는 방법. 그릇에 요구르트 또는 식물성 음료를 바탕으로 깔아줍니다. 조리된 퀴노아를 추가합니다. 전날 조리한 차가운 것도 가능. 씨앗을 넣습니다. 아마씨, 대마씨, 해바라기씨 또는 4차인치 순으로 잘 섞은 뒤 썬 과일을 추가합니다. 원한다면 레몬즙 몇 방울을 넣어 식물성 철분 흡수를 높입니다. 아침에 가벼운 산책 후나 활동 시작 전에 드세요.